자, 유월 자, 이십팔 번 기하 문제 볼, 볼 텐데, 자, 이십팔 번. 자, P라는 놈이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위에 있는 점이다. 그리고 A점과 C점은 자, C, 영과 마이너스 C, 영에 고정되어 있고 P, B 빼기 피에이의 P 빼기 피에이, 자, 요 값이 뭐가 될 때? 최대가 될 때, 그때 자, P의 좌표가 삼, 삼이다. 그랬을 때 상수 C의 값을 구해보아라 라는 게 문제야. 됐어? 자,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는데요. 자, y는, 자, P는 어디 있냐면, 자, P점 좌표. 자, P가 어디 위에 있는 직선이냐면, y는 자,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뭐 이렇게 그려지겠지? 자, 이랬을 때, 자, P, 자, 여기가 A점, 자, A점 좌표가 C, 영이고요. 자, B점 좌표는 자, 여기라고 합시다. 마이너스 C, 영이 있단 말이지. 그치? 자, 그랬을 때, 자, 이 두 선분 길이의 차가 뭐가 될 때? 최대가 될 때, 자, P는 자, 요 라인 선상에 있어. 최대가 될 때 P는 삼, 삼이더라 이거지. 그치? 자, 그러면 자, 이런 문제를 할 때 대칭 이동성하고 자, 삼각형의 결정 조건 활용했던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 건데, 자, A를 자, 대칭 이동시키자. 요, 요 라인에 대해서 자, 대칭 이동을 시켜줍시다. 이놈을 이렇게 대칭 이동을 시킬 거야. 자, 여기가 씨 원이라고 합시다. 그치? 자, P가 이 라인 선상에 있기 때문에 A를 에이 원이었을까? 에이 원. A를 이 선상에 대칭 이동을 시키면 피에이의 길이와 선분, 선분 피에이 원의 길이는 같을 거야. 그러겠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P가 이 라인 선상에 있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자, 이거 쭉 좀 더 길게 갑시다. 자, P가 자, 이 비 에이 원 하고 일 직선상에 P가 여기 있다라면, 자, 요게 일 번입니다. 일 번. 요거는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에 의해서 항상 성립하는 거고요. 그치? 자, 따라서 피비에서, 피비에서 피에이를 빼면 피비에서 피에이를 뺀 값은 피비에서 피에이원을 뺀 것과 같다. 그치? 자, 요 이분의 삼각형의 성질 때문에 자, 뭐 이 라인 상당히 쭉 가서 얘가 있다라면 자, 요 값을 우리가 뭐라 쓸 수 있다? 자, 요 값은 피비에서 피에이원 뺐으니까 결국 선분 에이원 피가 되겠네요. 그치? 맞아? 자, 그래서 선분 피비에서 선분 피에이를 뺀 값은 뭐랑 같다? 에이원 피랑 같다. 언제? P가 어디에 있을 때? B와 에이원과 일직선상에 있을 때, B, 에이원, P가 뭐 할 때? 일직선일 때. 그치? 자, 그러면 두 번째, P가 저 일직선상에 있지 않으면, 자, 그림 그려볼까? X축이 있고요. 여기 Y축 이렇게 있는데 선분이 이렇게 지나가고 여기 B가 이렇게 있고요. 자, A를 대칭 이동한 점, 자, 여기가 A라고 얘기합시다. 여기가 에이원이야. 좀 길게 그려줘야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일직선을 그었을 때 여기가 아닌 다른 지점에 어디 있으면, 다른 지점에 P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B와 A와 P가 뭘 만들더라? 삼각형을 만들어지더라. 그치? 이렇게 일직선에 있지 않기 때문에 얘네들이 삼각형이 만들어질 거란 말이야. 맞아? 자, 따라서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 의해서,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 의해서 어, P, B가 작아야죠? 피에이원 더하기 에이원 B보다 뭐 할 것이다? 작을 것이다. 그치? 자, 따라서 자, 넘겨서 정리를 해보면, 자, 피비 선분이니까 빼기 피에이원은 뭐보다 작다? 선분 에이원 B랑 같다, 작다. 뭘 때? B하고 에이원하고 P가 일직선이 아닐 때.
그치? 자, 따라서 피비 빼기 피에이는 요 두 개 길이 같은 거니까 피비 빼기 피에이는 몇 이하이더라? 에이 원 피 이하이더라. 따라서 최대는 언제다? 바로 에이 원 피가 될 때지, 그치? 언제 최대야? 이렇게 일직선이 될 때가 바로 최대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 보이지? 최대 언제야? 음, 얘네들가 일직선이 있을 때. 자, 따라서 자, 얘네가 일직선상에 있으니까 그림 두 개 다 그릴까? 자, 이렇게 쭉 가고요. B가 여기에 있고 C를, A를 대칭 이동한 점이 뭐 이렇게 여기에 있어서 에이 원, B, 여기가 A였지? 여기 일직선상상에 뭐가 있을 때 P가 있을 때 일직선상에 뭐가 있을 때 P가 있을 때 이때 최대가 되더라. 근데 그때 P의 최대가 될 때의 요 값이 최대가 될 때에 P의 좌표가 삼 콤마 삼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여기가 삼 콤마 삼이 될 것이고요. 됐니? 자, 요 라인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고요. 됐어? 자, 그래서 이제 대칭 이동하고 자, 이런 것들을 이용을 해주면 자, A 좌표가 C, 영이었고요. B 좌표는 마이너스 C, 영. 자, 요 점은 이 라인 선상에 있는 점이니까 M이라고 할까? 자, 요 M 좌표는 A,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이 되겠지. 그치? 자, 그러면 에이 원의 좌표는 에이 원의 좌표는 이 에이 빼기 C, 왜 중점이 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그치? 자, 중점이 제가 나와야 되니까 얘가 사 에이 마이너스 육이 되나? 요게 에이 원의 좌표가 되겠네요. 됐어? 자, 그러면 요 B와 에이 원과 P가 일직선상에 있으니까 우리가 자, 벡터의 자, 실수배를 이용해 주시면은 좀 더 쉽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겠지. 자, 그래서 벡터 비피 라고 적어줄까? 음, 자, 벡터 비피가 실수배 벡터 에이 원 피 이렇게 잡아주시면 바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뭐 A값하고 뭐 C값 뭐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대칭점이기 때문에 요 에이원의 좌표를 구했고요. 이것의 기울기가 이다 보니까 에이원 에이의 기울기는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돼야겠지? 음. 그래서 A와 에이원의 자, 기울기를 구해보면 자, 여기서 여기서 이거 뺄까? 음. 기울기가 이에이 마이너스 이씨분의 자, 여기에서 요걸 빼야 되지? 사에이 마이너스 육, 음, 사에이 마이너스 육. 자, 요 값이 몇 나오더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더라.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겠지? 요거를 찾는 그 개념이 좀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나왔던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한 것 뿐이야. 음, 근데 이제 요거 알았으면 이제 바로 돼. 벡터의 실수배와 그 다음에 뭐 수직이니까 요 에이원과 A의 기울기는 자, 이분의 일이 될 것이다 라는 거 증명할 수 있겠다. 그쵸? 그래서 요거 이제 정리를 해볼 텐데, 요거 정리를 해보면 식이 어떻게 나오냐. 얘가 결국 식을 이제 정리해볼게. 요거 정리하면 A가 몇 나오냐면 오분의 C 플러스 육이 나오고요. 요 식을 정리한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비피 벡터는 자, 여기서 요거니까, 그치? 삼 번으로 갈까? 삼 빼기 C, 삼 K 곱하기 에이원피니까 P 여기에서 요걸 빼야 되나? 음. 삼 빼기 에이원피로 가지 말고 에이원비로 갈까? 똑같은 거니까 에이원비가 계산이 좀 편할 거야, 그치? 어, 그래. 에이원피보다는 에이원 똑같네. 그냥 갑시다. 삼 빼기 에이원이었니? 음. 이에이 플러스 C, 삼 빼기 삼에서 요걸 빼야 되죠? 그래서 구 빼기 사에이가 되겠네요. 그치? 자, 그래서 삼 빼기 C가 K의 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C, 그 다음에 자, 삼은 K의 구 마이너스 사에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실수배 실수배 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치? 자, 그래서 자, 요거 자, 풀어주시면은 자, 삼분의 삼 마이너스 C가 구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C, 자, 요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뭐 욕식하고요.
요 식하고 요 식을 뭐 연립을 해주시면은 우리가 구하고 싶은 뭐 C 값을 구할 수 있겠지? C, A 구해놨잖아? 요걸 이렇게 대입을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정리한 다음에 해주셔도 되고요. 알겠지? 음. 근데 요거를 뭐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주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네. C 값을 구하는 게 우리 문제였잖아, 그치? 그래서 요 두 개, 자, 연립을 해주면 되겠네. 그래서 저 이 문제에서 두 선분 길이의 차가 최대가 될 때, 두 선분 길이의 차가 최대가 될 때, 자, 얘를 대칭이동시켜서 일직선상에 있을 때는 얘가 성립하더라. 요 A를 대칭이동시켰을 때, 대칭이동시킨 다음에 이렇게 P가 B, 에이원 P가 일직선상에 있지 않으면 요게 성립하더라. 자, 따라서 피에이, 피비 빼기 피에이가 뭐가 되냐면 최소가, 아, 최대가 될 때는 일직선상에 있을 때더라. 그래서 일직선상에 있을 때라고 해서 벡터의 실수배를 이용해서 연립만 해주시면 간단하게 C가 이 차 방정식 나오네요.